자, 우리 LG화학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LG화학이 여러분들 지난 이제 금요일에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3.5% 자, 이런 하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요. 자, 3월 29일 또 이렇게 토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목이 살짝 갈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좀 영상을 찍으면 해서 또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근데 목소리 좀 갈라지는 거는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또 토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는요. 이제 아무래도 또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제가 최근에 최강주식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최강주식 채널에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2025년도에 굉장히 이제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도 또 추가적으로 이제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LG화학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지금 LG화학이라는 종목이 어찌됐든 2025년도에 굉장히 이제 기대 수익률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식시장이라는 거에 여러분들 원리를 우리가 먼저 좀 생각을 해보면요. 주식시장은요, 계속해서 좋아졌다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기업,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안 좋아졌다가 갑자기 좋아지는 기업, 이 두 가지를 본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요 후자에 있는 종목들을 더 많이 고르게 됩니다. 그리고요, 계속해서 좋아졌다가 여러분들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전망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이 주가의 하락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근데 반대로 계속해서 안 좋다가 여러분들 갑자기 이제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반등이 어느 정도 전망이 나오게 되면은 그와 반대로 이제 이 주가의 상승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왜냐하면은 회사의 valuation 자체를 따로 해야 돼서 그래요. 지금 보시면 이 LG화학이라는 종목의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지금 18조입니다. 자, LG화학 같은 경우는요, 이제 여러 사업 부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당연히 이제 석유화학 사업 부문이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양극재죠. 자, 양극재 사업 부문, 그리고 이제 바이오 사업 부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근까지는요, 계속 석유화학과 양극재는 이제 계속해서 매출액이 감소하고, 이제 바이오 쪽에서는 이제 올라와서 요번에 2024년도에 바이오 매출 1조 2천억을 이제 기록을 했죠. 자, 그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사업 부분이 좋아지지 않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하락이 나온 건데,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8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요걸 좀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우선은 LG화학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2024년도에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자, 영업이익이 우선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매출액이 48조 원 뭐 요 정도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자, 요거에 대한 여러분들 기업 가치를 반영을 한 게 지금 시가총액이 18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안엔 당연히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뭐 이제 자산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부동산 자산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합했을 때 나오는 그런 수치가 18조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가 영업이익이 적자난 거 가지고 그럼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뭐 1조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건 아닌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은 어찌됐든 요 지금 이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 회사를 평가를 했을 때 시가총액이 18조 원 정도가 됐었는데, 자, 이제 보시면 25년도에 갑자기 영업이익이 여러분들 1조 8천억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봐요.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있는 전저점에서 시가총액이 15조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전에 영업이익이 1조 8천억 수준까지 올라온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니 이 valuation이 진짜 아무것도 없었던 이런 회사가 시가총액이 15조가 됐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갑자기 영업이익이 흑자를 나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valuation에다 플러스 알파를 줘야지만 이 회사에 제대로 된 시가총액이 나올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제 과거에 2023년도에 이렇게 1조 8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을 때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 회사의 주가가 어디쯤에 있었다? 대략적으로 여기 50만원쯤에 위치를 하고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대략적으로 2배 정도 올라가는 거니까 거의 한 35조에서 36조 정도 되는 시가총액까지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LG화학이라는 회사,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런 영상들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안 좋았었던 석유화학 사업 부분이 이제는 중국이 여러분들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으니까 앞으로 좋아질 거고요. 그리고 이제 LG화학이 원래 하고 있었던 요 양극재 사업부도 어쨌든 우리가 이제 중국의 물량을 흡수하는 것도 있고, 앞으로 이제 이 공장 자체가 굉장히 완공이 되면서 양극재를 생산하는 이 절대 양 자체가 과거보다 4배, 5배가 많아지기 때문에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메탈 가격이 하락을 해도 우리가 생산량으로 이거를 상쇄를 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양극재 2차전지 쪽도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는요 계속 좋아요. 지금 바이오는 2023년도에 매출액이 1조였고 요번에 2024년도에 매출액이 1조 2천억이면은 요번에 또 25년도에도 매출액 분명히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 회사가 26년도가 되면 여러분들 거의 한 4조 원 정도의 영업이익을 다시 한번 만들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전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4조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다 라고 한다면 22년도에 나왔었던 요 지금 2조 9천억 요 영업이익을 확실하게 뛰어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22년도 당시에 여러분들 LG화학의 주가는요 대략 80만원 정도에 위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요 위치까지는 주가가 올라가서 이 앞에는 전고점을 터치를 하든지 아니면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이 26년도 내년까지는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벌써 올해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기본 거의 한 2배 정도의 우리가 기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이런 회사이긴 한데, 자, 이걸 내년까지 우리가 바라보고 나서 이걸 매매를 한다? 적어도 지금 자리에서 3배 이상의 여러분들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사실 우리가 지금 가장 좋게 가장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지금 여러분들 LG화학이라는 종목 이렇게 차트를 축소를 해서 보면 이제서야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 돌파돼서 여기서 바닥 만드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또 쌍바닥 만들려고 내려올 거거든요. 최근에 여러분들 그 한화솔루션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면 여기서 이제 슬슬슬 반등하는 줄 알았더니 어디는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이제 쌍바닥 만들려고 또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이런 것처럼 지금 이 LG화학이라는 회사도 여기서 이제 분명히 쌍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한 번쯤 주가가 더 떨어질 겁니다. 근데 마침 지금 시장도 안 좋으니까 딱 주가가 떨어지기 좋죠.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 이 쌍바닥을 만들기 위해 나와주는 요 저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놓고 그 저점에서 내가 매수를 진행을 하면 내가 확실하게 이제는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를 정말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에 나와주는 저점에서 잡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1년 동안 주식 안 봐도 됩니다. 그럼 알아서 올라가요. 그러면 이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디를 저점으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이런 거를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LG화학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LG화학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LG화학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LG화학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LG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LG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LG화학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G화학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최근처럼 이렇게 시장의 난이도가 계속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 우리가 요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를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확실하게 돌려 세워지면서 여기서 지금 바닥에 만들어지고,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는 바닥을 지키기 위해 거래가 굉장히 좀 많이 이루어지는, 자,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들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변동성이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럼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으로 굉장히 많은 주가의 상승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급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니까 이 수급을 하루 종일 쫓아다니는 이런 매매를 못 하시거든요. 자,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을 꾸준하게 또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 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이렇게 금요일에 여러분들께 도움드렸던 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이거는 뭐 금요일뿐만 아니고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3월 28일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3월 뭐 27일, 3월 26일 꾸준하게 여러 이슈들과 여러 종목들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럼 제가 3월 28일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이걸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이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자, 아침에 뭐라고 했다 여러분들, 자, 3월 28일 분명히 보이실 거고요. 제가 요 대유에이텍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장전 8시 49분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지금 대유에이텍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요, 또 아침부터 이런 종목들을 잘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또 수익 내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셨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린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박성민님이라는 분께서 또 11시 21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려야 되겠죠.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보시면은 박성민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으면 뜨는 거 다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런 이슈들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좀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이런 종목들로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에 꼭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좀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